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다니엘서 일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니엘서 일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주신 말씀 다니엘서 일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합니다. 유다왕 여호야김이 다스린 지 삼 년이 되는 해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을 에워쌌더니 왕이 환관장 아스브나스에게 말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왕족과 귀족 몇 사람
곧 꿈이 없고
또 왕이 지정하여 그들에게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에서 날마다 쓸 것을 주어 삼 년을 기르게 하였으니 그 후에 그들은 왕 앞에 서게 될 것이더라.
그 가운데 유다 자손 곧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가
환관장이 그들의 이름을 고쳐 다니엘은 벨드사살이라 하고 하나냐는 사드락이라 하고 미사엘은 메삭이라고 하고 아사랴는 아벳느고라 하였더라.
다니엘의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환관장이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를 감독하게 한 자에게 다니엘이 말하되 당신 앞에서 우리의 얼굴과 왕의 음식을 먹는 소년들의 얼굴을 비교하여 보아서 당신이 보는 대로 종들에게 행하소서 하매 열흘 후에 그들의 얼굴이 더욱 아름답고 살이 더욱 윤택하여 왕의 음식을 먹는 다른 소년들보다 더 좋아 보인지라. 하나님이 이 네 소년에게 학문을 주시고 모든 서적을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셨으니 다니엘은 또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더라.
왕이 그들과 말하여 보매 무리 중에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와 같은 자가 없으므로 그들을 왕 앞에 서게 하고. 함께 읽겠습니다. 다니엘은 고레스 왕 원년까지 있으니라. 아멘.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수요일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언제나 함께하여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통독할 말씀은 다니엘 일 장과 이 장 말씀입니다. 그리고 오늘 살펴볼 말씀은 다니엘서 일 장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다니엘서의 말씀을 살펴보기에 앞서서 다니엘서의 시대적 배경을 살펴보겠습니다. 다니엘서는 다니엘 일 장 일 절에 잘 나와 있는 것처럼 유다왕 여호야김이 다스린 지 삼 년이 되는 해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이 남유다를 침략하는 때로부터 시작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배반하고 우상을 섬기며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남유다를 징계하는 회초리로 바벨론을 들어 사용하십니다. 그렇게 해서 남유다는 바벨론에 의해서 비씨 오백팔십육 년 멸망하게 되는데, 이미 그 전에 바벨론의 침략을 받아 남유다의 왕족들과 귀족들이 두 차례 걸쳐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 가장 먼저 끌려가게 된 때가 비씨 육백오 년으로서 본문에 나오는 다니엘과 그의 세 친구를 비롯한 왕족과 귀족들이 바벨론으로 끌려갑니다. 그리고 비씨 오백구십칠 년 여호야긴 왕과 에스겔 선지자가 두 번째 포로로 끌려가고, 마지막으로 앞에서 설명한 것처럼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바벨론에 의해서 남유다가 멸망을 당하게 될 때 하층민을 제외한 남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갑니다. 그래서 다니엘서는 바벨론의 일 차 포로로 끌려간 다니엘이 바벨론에서 있었던 일과 하나님의 계시를 받고 예언한 내용을 기록한 예언서입니다. 일 장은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포로의 신분으로 바벨론에 끌려가 있다가 어떻게 바벨론 제국의 관리들로 등용되게 되는지를 기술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에서는 제일 차 바벨론 포로로 끌려온 다니엘과 그의 세 친구들의 바벨론 관리 후보 발탁과 교육 과정 등에 대한 소개를 보도하고 있습니다. 먼저 일 절과 이 절은 다니엘 등이 바벨론에 잡혀오게 된 제일 차 바벨론 포로의 근거가 된 바벨론의 제일 차 유다 침공 사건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다음 삼 절에서 칠 절은 다니엘과 그 세 친구 곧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가 바벨론 관리 후보로 발탁된 사실과 바벨론의 관리 후보 교육 과정에 대한 소개를 보도하고 있습니다.
본문에 의하면 피정복민 포로 가운데서 선발된 바벨론 관리 후보들에 대한 교육은 삼 년 과정으로서 갈대아의 학문과 언어를 가르쳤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이처럼 피정복민 포로들 중에서 뛰어난 자를 선발하여 관리 교육을 시킨 것은 인재 발굴의 목적도 있지만 더 나아가서는 그들을 바벨론에 충성하는 자들로 양성하여 그들을 통해서 광활한 제국 내에 피정복지를 효율적으로 통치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한편 바벨론 황실은 관리 후보로 선발된 이들에게 바벨론 왕이 먹는 음식과 포도주를 제공했는데, 이는 그들의 지식만 아니라 영양 상태까지도 관리하기 위함이기도 하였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왕의 음식과 포도주가 일단은 바벨론 종교 제의에 사용된 것인 바 그 음식을 통해서 교육생들을 종교적으로 바벨론화하기 위한 조치이기도 하였습니다. 그리하여 이러한 교육생들에 대한 왕의 음식과 포도주의 공여는 다니엘과 그 친구들이 그것들을 거부하고 채식을 주장하게 된 원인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게 된 일은 참으로 불행한 일이라고 아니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다니엘 등이 포로로 잡혀간 것은 하나님의 심판이라기보다는 신앙의 사람이었던 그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원대한 구속 역사와 거기 담긴 위대한 뜻을 이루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의 결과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역사의 주관자 되심을 열방에 알리시며 이스라엘의 회복을 준비하셨던 것입니다. 이를 통해 알 수 있듯 의로운 성도들에게 임하는 시련이나 위기는 반드시 불행한 일이 아니며 거기에는 보다 원대한 목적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하나님의 원대한 뜻과 목적을 헤아릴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하면 설령 시련과 위기가 찾아올 때라도 당황하거나 낙심하거나 좌절하지 않고 그 앞에서 담대히 맞서며 하나님께서 뜻하신 바를 더 구체적으로 헤아리려고 힘쓸 것입니다. 더 나아가 위기와 시련을 참된 형통과 신앙과 삶의 비상을 위한 기회와 도약대로 삼을 것입니다. 팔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에서는 다니엘과 세 친구의 하나님께 대한 신앙 고수와 하나님의 축복에 대하여 보도하고 있습니다.
팔 절에서 십육 절은 다니엘과 그의 세 친구들이 종교적 정결 고수를 위하여 황실에서 제공하는 왕의 진미와 포도주를 거부한 사건의 전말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잠깐 언급하였듯이 바벨론 황실에서는 관리 후보로 선발된 피정복민 교육생들에게 왕의 진미와 포도주를 제공하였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왕의 진미 가운데는 모세 율법에서 그만한 음식들도 다수 포함되어 있었고, 또 그것들 중 상당 부분은 종교적 제의에 사용된 것, 즉 다른 우상에게 바쳐졌던 제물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신앙을 지키고자 했던 다니엘과 그의 세 친구들은 이러한 음식 먹기를 거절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로 인하여 그들이 다른 피교육생들에 비해 신체적으로 부실하게 될 경우 왕에게 책임을 추궁당하게 될 것을 두려워한 환관장과 감독들에게 다음과 같이 설득하였습니다. 열흘 동안 왕의 진미와 포도주를 먹지 않고 채식을 함에도 다른 이들과 전혀 차이가 생기지 않을 때 자신들의 뜻을 고수할 수 있도록 허락해 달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그 결과는 그들이 열흘 동안 고기를 먹지 않고 채식과 물만 먹었지만 건강한 모습을 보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다음 십칠 절에서 이십 절은 다니엘과 친구들이 하나님의 축복으로 말미암아 지혜와 총명이 다른 피교육생들보다 월등히 탁월하게 되어 모든 교육과정을 이수한 후에 느부갓네살 왕으로부터 그 탁월함을 인정받아 왕의 관리로 등용된 사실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십일 절은 다니엘의 활동 기한에 대한 언급으로서 그가 바벨론에서만이 아니라 바사제국의 고레스 원년까지 활동하였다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주목하고자 하는 점은 다니엘과 친구들에게 있어서 바벨론 황실이 제공하는 진미와 포도주가 왜 문제가 되었느냐는 것입니다. 만일 그들이 왕의 진미와 포도주를 먹는다면 그들은 하나님의 율법을 범하고 자신들을 의식적으로 부정하게 만드는 것이었으며, 또한 만일 왕의 진미와 포도주를 일방적으로 거부한다면 그것은 왕에게 반항하는 것으로 여겨지는 것으로 현실적으로 크나큰 위험을 자초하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여기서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며 거룩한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지키기로 결단하였습니다.
이는 두말할 나위 없이 그로 인한 위험을 감수하겠다는 것입니다. 물론 그들은 정결을 고수하면서도 이 문제와 관련한 시험을 무사히 통과하고 하나님과 바벨론 왕 모두에게 인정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그들의 지혜로움을 반증하는 것이지만 이는 결코 세상적인 기지나 처세술의 소산이 아니며 불굴의 신앙적 결단의 소산이었습니다. 그들은 목숨을 무릅쓰고도 하나님 앞에 신앙적 정절을 지키겠다는 그들의 결단과 불굴의 자세가 이 어려운 문제를 해결하게 만드는 원동력이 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이와 같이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서 선택해야 될 때 하나님 편에서는 저와 여러분 모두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구별된 백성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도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 서게 될 때 다니엘과 세 친구들처럼 하나님 편에 설 수 있는 용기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세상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거룩함을 늘 지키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나라와 이 민족을 기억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의 뜻 가운데 통치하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교회 창립 백 주년을 준비하며 나아가는 창현재단을 기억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알게 하여 주시고 또한 그 뜻을 따라 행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음 선교 백 년을 준비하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 모두를 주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 있는 주의 백성들을 기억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들의 육신의 몸은 연약할지라도 그의 중심은 늘 하나님을 향하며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들의 입술을 벌려 주 앞에 간구하게 될 때 그들의 간구를 들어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치유와 회복과 마음의 평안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자녀 손들, 영적으로 어두워져가는 세상 가운데 그들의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게 되기 원합니다. 늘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그들의 목표를 향해 준비하며 나아가게 될 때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을 통해서 그 꿈과 비전을 이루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자녀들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우리에게 복된 하루를 허락해 주신 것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무더위가 계속되는데 아버지 하나님, 이 날씨로 말미암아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주께서 눈동자와 같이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게 될 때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구별된 백성인 것을 늘 기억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가 발을 딛고 살아가는 삶의 현장 가운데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향기와 선한 영향력을 드러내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간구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